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아주 날씨 좋은 봄날이네요. 자, 그러면 오늘 만들기를 할 때는 튤립을 만들어 볼 건데요. 노란 튤립과 빨간 튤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손으로 찢어서 붙일 건데요. 손으로 찢다 보면은 손끝에 인지 발달이 되어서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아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빨간 튤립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반으로 접습니다. 자, 빨간색이 나오도록 접으면 되겠지, 그죠? 자, 반으로 접어서 우리가 잘 못하겠으면 튤립 모양을 그리면 돼요. 자, 반이 접었으니까 중간에 뾰족하게 해서, 자, 이런 모양을 해서 튤립을 오려 볼게요. 찢어 본다는 건다, 그죠? 자, 찢어서, 자, 두 장이라서 잘 찢어져요. 이렇게 찢다 보면은 손에 힘도 들어가고요. 또 어르신들이 또 색다른 재미를 또 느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찢으면서 이 연필 자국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겠죠. 들쭉날쭉하게 찢겨진 여기 모습에서 또 색다른 재미가 느껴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튤립 꽃잎이다, 그죠? 꽃이다, 그죠? 그러면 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대롱이 있겠죠. 대가 있겠죠. 대는 우리 이 색으로 할까요? 자, 그러면 대는 일자로 이렇게 접어서 이것도 역시 자, 두 장을 준비합니다. 찢어서 자, 이렇게 천천히 찢어주세요. 자, 이렇게 천천히 찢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가는 대도 있으면 나는 굵은 대가 좋아하면 자, 굵게 찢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는 빨간 튤립을 만들었는데요. 자, 노란 튤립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하나는 엄마처럼 큰 것 같으면 하나는 애기 튤립을 접어 보겠습니다. 자, 반만 접어서 자, 삼각형 모양으로 찢어주고요. 다시 나와서 이렇게 해서 자, 튤립, 둥근 튤립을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펼치면 자, 튤립 되었죠. 자, 그러면 풀칠을 해 볼게요. 자, 엄마 튤립 잎부터 붙여 볼게요.
자, 이거를 중간에서 조금 옆으로 붙이고요. 그 다음에 튤립 대도 붙일게요. 자, 튤립 대는 여기 붙이기 전에 밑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아기 튤립 옆에 노란색 붙일게요. 자, 그러면 아기니까 엄마보다는 키가 조금 작겠죠. 그죠? 그래서 옆에 붙이고요. 대도 조금 잘라주세요. 자, 대를 분명하게 이렇게 해서 자, 알맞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래서 대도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엄마 튤립과 아기 튤립을 만들어 봤어요. 근데 여기 빠진 게 뭘까요? 그렇죠. 이파리도 없잖아. 그죠? 자, 이파리도 역시 우리 자, 초록색, 연두색 색종이를 접어서 찢어줄게요. 자, 찢는데 이파리도 보면 크게 자란 이파리가 있고요. 또 아주 구석에서 못 자란 작은 이파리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이파리를 오려줘요. 잘 못 오릴 때는 그러면 그려서 오리는 것도 괜찮아요. 제가 그려볼게요. 자, 이파리 모양 길쭉하게 그렸어요. 자, 이렇게 그려서 손으로 찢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쁘게, 자, 들쭉날쭉 울퉁불퉁 해도 괜찮아요. 그 나름대로 다 멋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파리를 찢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애기 잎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하나는 <clears throat> 처음 나는 잎은 초록색이다. 그죠? 아, 조금 밑으로 내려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옆에 거는 똑같은 색으로 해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애기는 연두색으로 한번 붙여 볼게요. 자, 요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그러면 엄마는 역시 또 구색에 잘 자랐으니까 자, 초록색으로 밑에를 붙여볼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역시 하나 더 똑같이 마주보는 이파리를 붙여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짜자잔! 튤립이 완성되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더 하시고 싶으면 나비도 만들어서 오리고 붙여도 되고요. 또 연필로 여기 있는데 줄을 그어서 이렇게 잎맥을 그려주셔도 돼요. 요렇게 해서 잎맥을 그려가지고 완성시켜도 돼요. 자, 오늘은 아주 즐겁게 튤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